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빠르게 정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일 오전 열한 시에 하는 덴버 대 레이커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덴버는 지금까지 서른아홉 번의 경기에서 스물여섯 번의 승리와 열세 번의 패배를 기록하면서 육십육 점 칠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 중이고요. 그 중에 홈 경기 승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열아홉 번의 경기에서 열여덟 번의 승리와 세 번의 승리를 기록하면서 팔십사 점 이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 레이커스는 사십 번의 경기에서 열아홉 번의 승리와 스물한 번의 패배로 사십칠 점 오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원정은 조금 좋지 않은데요. 스물두 번의 경기에서 아홉 번의 승리와 열세 번의 패배를 기록하면서 사십 점 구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팀의 상대 전적을 보면은 최근 네 경기에서, 어, 엘에이 레이커스가 세 번의 승리를 기록하였고 덴버가 한 번의 승리를 기록했네요. 특히 최근 두 번의 경기에서 전부 레이커스의 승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팀의 대표 선수이죠. 덴버의 요키치 선수는 이십오 점 삼의 평균 득점, 십 점 팔 개의 리바운드, 구 점 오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앤서니 데이비스 선수는 이십칠 점 사의 평균 득점, 십이 점 일 개의 리바운드, 이 점 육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각 팀의 최근 전적을 보면은 덴버 같은 경우에는 연승을 하고 있다가 미네소타를 만나면서 패배를 기록했지만 다시 클리퍼스와 클리블랜드를 상대로 승리를 하면서 현재 이 연승을 기록 중입니다. 특히 엘에이 클리퍼스와의 경기에서는 삼십일 점 차이로 점수가 대폭발했던 겨-, 기록이 있고요. 레이커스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현재 연승에, 현재 연승을 기록 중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새크라멘토와의 경기였는데 이 점 차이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역대 언오버 전적을 한번 보면은 덴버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했던 네 경기가 두 번은 오버, 두 번은 언더를 기록했고요. 레이커스 같은 경우에는 세 번의 경기에서 두 번의 경기는 오버, 한 번의 경기는 언더를 기록했습니다. 오늘과 같은 언오버 기준점일 때 덴버는 두 번은 언더, 한 번은 오버를 기록했고요. 레이커스는 두 번은 오버, 두 번은 언더를 기록했습니다. 자, 쿼터별 득실점도 한번 비교를 해보면 덴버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사 쿼터를 제외하고는 득점이 더 많은 모습이고요. 사 쿼터도 그렇게 적은 게 아니고 동등합니다. 그리고 레이커스 같은 경우에 원정에서 보면은 이 쿼터 그리고 삼 쿼터를 제외하고 일, 사 쿼터에서는 실점이 조금 더 많은 모습입니다. 이거를 참고를 한다면 이 쿼터 그리고 삼 쿼터의 점수가 두 팀 다 많이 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 삼 쿼터 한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덴버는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클리블랜드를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고 그 전 경기 홈에서 엘에이 클리퍼스를 상대로 승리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이 연승 그리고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 흐름 속에 시즌 이십육 승 십삼 패의 성적입니다. 클리블랜드를 상대로는 트리플 더블을 기록한 니콜라 요키치가 컨트롤 타워가 되었고 두 경기 연속 일곱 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자말 머레이 선수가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으며 브루스 브라운 주니어, 마이클 포터 주니어, 에런 고든의 야투가 지원되면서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사 쿼터 중후반 이후에는 사실상의 승부를 결정하고 가비지 타임을 즐겼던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엘에이 레이커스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새크라멘토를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고 그 전 경기 홈에서 애틀란타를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오 연승 흐름 속에 시즌 십구 승 이십일 패의 성적입니다. 새크라멘토 상대로는 앤서니 데이비스가 결장했지만 르브론 제임스가 내외곽을 넘나들며 맹활약을 펼쳤던 경기였습니다. 러셀 웨스트브룩의 에이패스가 팀의 긍정의 나비 효과를 불러왔으며 토마스 브라이언트도 팀의 사기를 올리는 hustle 플레이를 보여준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승리에 대한 열정이 부지런한 기동력으로 나타났고 달라진 뒷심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 최종 정리는 간단하게 해드릴 거예요. 덴버가 니콜라 요키치를 앞세운 하이 포스트 조합의 힘으로 상대를 제압할 것입니다. 자, 최종 픽은 가족방에서 공유하도록 하겠고요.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언옵도 굉장히 좋아 보여요. 그래서 언옵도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가족방에서는 조합픽뿐만이 아니고 경기 정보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 한 번씩 해주시고요. 미니게임방 수익률도 굉장히 좋습니다. 또 종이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고배당 적중률이 굉장히 좋으니까 수익방 문의 링크는 영상 댓글 고정되어 있으니까요. 클릭해서 편하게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